안녕하세요. 2025년 12월 11일 테슬라와 엔비디아 차트 복귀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테슬라 차트입니다. 테슬라 어저께 제가 450불 칠 수 있다고도 했죠. 네, 딱 치더니 딱 내려와. 네, 내려와서 이제 기준선 살짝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여기서 계속 머물더라고요. 네, 머물고 쌍바닥 만들고 이렇게 쓰리바닥, 뭐 이제 외바닥, 쌍바닥 만들고 올라가서 여기서 좀 머물 줄 알았는데 그러진 못했어요. 네, 그건 좀 못해서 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제가 이제 뭐라 말씀드렸냐면 여기가 이제 1시 반이잖아요. 그래서 400 아마 45불을 최대한 지킨지 봐라. 그쵸? 최대한 왔다 갔다 했지만 지켜줬긴 했거든요. 이게 살짝 떨어진다 해서 이거 끝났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손절하고 그러면 안 돼. 예. 전 저점을 이탈해야 이제 손절이죠. 네. 그럼 이거는 445불을 지킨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딱 해프닝들이 이제 몇 번 있고 끝까지 해프닝이 있었어. 끝까지 네. 계속 떨구려고, 떨구는 척 하려고 네, 한 번, 두 번까지 했어요. 그리고 이제 FOMC 발표를 하죠. 금리 인하, 그렇죠? 성명서에서 뭐 이제 몇 가지가 좀 이제 애매한 부분들이 있긴 했는데 그건 이제 물어보면서 네, 파월의 기자회견에서 끝났어요. 네. 뭐 제일 이제 올라오는 키포인트가 됐던 거는 요거죠. 단기 국채 매입. 네, 요게 이제 나오면서 쭉 올라왔어요. 456.88불 찍고 네, 다시 쭉 내려왔죠. <laughs> 오면 팔아야지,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어떤 분은 그 말까지 물어봤어요. 오르면 이거 가져가도 되냐? 근데 저는 제 매매 스타일을 알면서 그걸 계속 물어보는데 당일 매매를 전 지향하죠. 근데 이걸 가져가더라도 프리장 때 팔아야 될 거다 내일, 뭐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안 팔았으면 또 이제 울상이겠죠. 뭐 어차피 <laughs> 이렇게 내려갔어. 네. 참, 네, 뭐 본인 마음인데 매도하는 거는 자기 손가락을 네, 잘 꾹 누르십시오. 네, 왔을 때 여기서 눌러도 되고 여기서 눌러도 되고 여기서 눌러도 되고 아니면 나눠서 눌러도 되고, 그렇죠? 제가 어저께 어떻게 이제 제일 좋은 패턴, FOMC 패턴 내려왔다가 이렇게 잘 지지받고 여기 기준선 위에서 이렇게 가다가 하는 게 제일 좋다. 근데 만약에 오르더라도 한 번은 찍을 수 있으니까 그러더라도 오른다. 뭐 이렇게 이제 예전에 나왔던 패턴을 알려드렸죠. 그래서 이제 양봉 마감하면 그 다음 날도 좋긴 할 거다. 뭐 이렇게 좀 음봉 마감하면 사면 안 된다. 그쵸? 마감 때. 근데 이건 안 나왔으니까 상관없고. 근데 지금은 뭐냐? 지금은 뭐냐? 두 가지가 있죠. 뭐 오라클도 있긴 한데, 오라클도 크긴 하죠. 네, 오라클도 있긴 한데, 이 친구는 뭐 매출이 좀 덜 나왔고 EPS는 잘 나왔어요. 근데 이제 그 현금성 자금이 좀 부족하고 또 빌려 쓴 게 너무 많아. 그리고 이제 제대로 된 실적이 나오려면 2027년 돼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내려온 건데 마이너스 10% 막 넘어가고 그랬죠. 근데 또 뭐가 문제냐? 뭐 이거 단기국채 매입 한다고는 했는데 이게 유동성을 막 풀어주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이게 생각보다 엄청 크진 않거든요. 시장이 생각한 것보다 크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좀 떨어진 것도 있습니다. 네. 지금은 좀 거슬러 올라왔긴 한데 아마 번지대 만들러 올라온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또 다시 떨어지면 네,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다. 그거는 네, 지지저항선 영상에서 네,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도이체뱅크가 또 이제 좀 좋은 소리 해줬어요. 470달러 네, 제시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머스크가 또 3주 안에 이제 사람이 없는 로보택시 운행될 것이다. 뭐 그런 것도 얘기해줬고, 뭐 좋은 건 알겠어. 그렇죠? 좋은 건 <laughs> 알겠다고. 근데 이제 지금 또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렇죠? 좀 조심을 해야 되는 <laughs> 구간이 아닌가, 네, 저는 싶습니다. 좋을 때, 줄 때 먹고 나오면 됩니다. 네, 이렇게 단타 치세요, 제발. 네, 엔비디아 보겠습니다. 엔비디아는 좀 그게 있었죠. 이 밀수, 네, 밀수 뉴스가 떴었습니다. 물론 이제 반박은 했어요. 그건 말도 안 된다 하면서 막 이렇게 했는데 그게 부정적인 게 계속 있다 보니까 482.5불까지 하락을 했어요. 네, 이 주황색, 네. 여기서 그나마 이제 저점을 딱 만들어주고 FOMC 발표가 시작됐는데 생각보다 움직임이 그렇게 막 크진 않아. 그쵸? <laughs> 막 여기 넘고 그래야 되는데 그러진 않아. 그쵸? 거기에다가 이 친구는 밀려가지고 완전 떨어지고 이제 끝났어요. 지금은 여기보다 더 낮아요. 여기 181이에요. 181. 181.34. 그럼 한 요 정도 되겠죠. 여기 있습니다. 네, 지금 어제 저점 깨졌어요. 네, 여기 있습니다. 이게 좋아 보입니까? 도대체? 네, 안 좋아 보이죠. 지금 이것도 많이 올라와서 여긴 겁니다. <laughs> 지금. 네, 그렇죠. 맘 같아선 지금 막 쇼치고 싶은데, 네, 근데 뭐 정규장 시작되면 또 내려가면서 내려가고 있겠죠. 뭐. <laughs> 암튼 네, 요거는 이제 지지저항선 영상에서 오늘의 움직임은 얘기할 테니까 오늘은 이제 차트 복귀, 이거는 차트 복귀. 네. 이렇게 내려와서 최대한 바닥 긁어주고 그래도 FOMC 때 변동성 살짝 준 다음에 여기를 저항을 못 넘었어요. 여기 저항을 못 넘었어. 그 이제 또 이제 밀리면서 쫙 밀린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그 우리 오라클, 네, <laughs> 때문에 또 하락을 했겠죠. 하락했다가 지금 올라온 게 여기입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테슬라와 엔비디아 차트 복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